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공개문제 일 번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립에서 먼저 새 구성 요소를 해주시고 이름을 구성 요소 일로 돼 있는데 뭐 이대로 그냥 진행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대로 진행해도 상관은 없지만 그냥 부품 일 번이라고 우리는 이름을 정해놓고 어, 혼동되지 않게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확인 눌러주시면 좌측에 이렇게 어, 부품 일이라는 어, component, 우리가 이전에는 component라고 말을 했었고 지금은 이제 구성 요소라는 말을 어, 우리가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모델링을 하면 이제 일 번 부품이 이쪽에 트리가 만들어질 겁니다. 자, 그러면 어, 도면에서 보면 어, 삼 차원 도면 모델링을 한 걸 보면 우측에서 그림이 그려져 있잖아요. 그러면 가급적이면 그렇게 맞춰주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와이제트 평면을 클릭해 주시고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주십니다. 그래서 니은자 모양을 먼저 만들어 주세요. 자, 그리고 치수 조건으로 여기를 팔 밀리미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높이는 이십삼 밀리미터가 돼야 되겠고요. 자, 여기는 삼십팔 밀리미터가 될 거고 여기는, 어, B로 되어 있는데 공차 개념을 생각하면 이 번 부품에 십 밀리미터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를 구로 해주시면 되시겠죠. 그래서 미리 공차를 이렇게 적용해서 모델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 home view 눌러주시고요. 돌출로 요 부분과 요 부분을 선택을 해서 자, 얼마만큼 돌출하냐면 이십만큼 돌출하는데 양쪽으로 할 거니까 대칭으로 하고 전체 길이로 해주세요. 그래서 이십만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목각기를 이용해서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은 이십 밀리미터가 갔으니까 여기 목각기는 십 밀리미터가 되겠죠. 그래서 확인 눌러주시고, 자, 또 여기에도 목각기가 있잖아요. 알 육으로요. 그래서 목각기로 여기하고 여기를 육 밀리미터로 이렇게 목각기를 만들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하셨으면 이제 바닥 이 부분을 뚫어줘야 되는데, 자, 팔 밀리미터하고 이십 밀리미터가 그려져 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 스케치 작성을 눌러서 윗면을 선택해 주시고, 자, 그림이 도면하고 틀리게 돼 있으면 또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view cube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좋으시겠죠? 자, 사각형을 하나를 그려주시고, 중간점으로 야하고 야의 중간을 맞춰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일치 조건으로 여기하고 여기에 원점이 있을 거예요. 자, 일치를 켜주신 다음에 여기가 팔 밀리미터가 되잖아요. 그래서 팔 밀리미터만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스케치 마무리 home view 눌러 주십니다. 자, 돌출 어디를, 여기를, 자, 어떻게, 자, 모두. 자, 그리고 방향은 아랫방향으로 바꿔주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잘라내기 확인해 주시면 이 부분이 빠져나간 걸 확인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부분에 또 슬롯이 그려져 있으니까 스케치 작성으로 이면을 선택을 하고, 자, 작성해 보면 슬롯이 있는데 여기 보면 중심 대 중심 슬롯이 있어요. 그래서 마우스가 천천히 움직여 보면 여기 어딘가에 이렇게 중심이 잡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뭐 안 잡혀도 물론 구속 조건을 주고 잡으시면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는 육 밀리미터가 되겠죠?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 돌출로 어디 부분을, 이 부분을, 자, 거리는 모두, 자, 방향 지금 현재 이렇게 눌러보면 방향이 이쪽 뒤로 가야 되는 거 맞죠? 자, 그리고 잘라내기 확인하면 이 부분이 빠져나갈 거예요. 자, 그리고 나면 이제 목각기가 있는데 도면에 보면 지시 없는 목각기는 알 삼으로 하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지시 없는 목각기이기 때문에 삼으로 목각기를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또 모따기를 해야 되는데 씨 오라고 표현이 돼 있네요. 그래서 모따기로, 자, 여기 부분이죠. 자, 이 부분을 선택을 해서 모따기를 오로, 자, 이렇게 해주시면 일 번 부품이 완료가 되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작업을 하셨으면 이제 두 번째를 하기 위해서, 자, 저장되지 않음을 체크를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조립의 새 구성 요소를 눌러주시고, 여기는 부품 이 번이라고 굳이 꼭 이름을 주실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부품 이 번이라고 이렇게 해주시면, 자, 여기에 전체 부분의 부품 일 번과 부품 이 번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희미하게 이렇게 일 번 부품이, 어, 보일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이 번 부품은 자, 어디 면에 만들어야 되냐면 이쪽 면에 만들어야 되잖아요. 엑스, Z면에 만들어줘야 되고, 자, 도면의 조립 부분을 보니까 얘가 거꾸로 돼 있어요. 그러면 거꾸로 그림을 그려주시는 게 사실은 좋아요. 자, 그래서 어떻게 그림을 그리시냐면 이 근처에다 사각형 그려주시고, 이 근처에 사각형 그려주시고, 이 근처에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자, 그려주시고 중간점으로 야하고 야 중간 맞추고 야하고 야도 중간을 이렇게 맞춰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가 공차를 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하고 여기의 간격을 일 밀리미터로, 자, 일 밀리미터가 아니죠? 우리가 공차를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를 줘야 된다 그랬으니까 영 점 오만큼만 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나면 여기에 치수는 얼마냐면 음, 오 밀리미터가 될 거고요. 도면에 나와 있는 대로. 자, 그 다음에 여기에 길이는 십 밀리미터가 나올 거고요. 그럼 여기 공차가 생기겠죠? 자, 그리고 전체는 삼십 밀리미터예요. 이렇게 삼십 밀리미터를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가로의 길이는 여기와 여기가 십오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은 A 부분이잖아요. 자, A 부분인데 우리가 아까 여기를 팔 밀리미터로 했기 때문에 공차의 개념을 적용하면 칠 밀리미터가 되겠죠. 자, 그리고 얘는 이십 밀리미터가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나면 가운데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자, 어떻게 맞추냐면 우리가 일치로 Shift 키를 누르면 여기 이렇게 중간점이 잡힐 거예요. 자, 근데 일치로 하는 것보다는 수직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자, 수직으로, 어, Shift 키를 누르고 선택을 하면 중간점이 잡히고 원점을 이렇게 잡아놓으면 중간으로 이렇게 맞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공차의 개념도 다 지금 맞아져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 스케치 마무리하고 home view로 나갈게요. 자, 그리고 일 번 부품이 방해를 받을 수 있으니까, 자, 여기에 눈을 잠깐 꺼줄게요. 어, 돌출로 요 부분과, 자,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을 잘 선택을 해주시고, 돌출의 값은, 어, 팔 밀리미터가 되잖아요. 자, 방향은 뭐 굳이 방향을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자, 어떻든 거리가 나오니까 뭐 그냥 팔 들어갈게요. 자, 그리고 확인해 주시면 부품이 만들어졌고, 목각기가 또 있잖아요. 목각기가 알 오로 있습니다. 여기 부분하고, 자, 이 부분에 목각기가 오가 있으니까 오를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자, 그리고, 어, 이제 그 비번호 각인을 해야 되잖아요. 자, 비번호 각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스케치 작성으로 이면을 선택하고, 자, 번호는 뒤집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뒤집어서 글자를 써주시면 돼요. 작성의 문자 이용해서, 자, 여기에 가운데 정도를 클릭해 주시고, 다시 할게요. 자, 문자로 이 정도의 위치를 잡아놓고, 자, 여기에다가 공일이라는 비번호를 써주시고, 자, 높이는 꼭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오 밀리미터 정도나 뭐 이 정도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꼭 정해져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가운데 정렬로 해서 만들어 주시고 스케치 마무리. 자, 그리고 클릭하신 다음에 돌출로, 자, 빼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 밀리미터만큼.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어, 이 번 부품이 만들어졌을 거예요. 그러면 일 번 부품 켜주시고, 그 다음에 아, 여기에 unsaved, 어, 저장되지 않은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두 개의 부품이 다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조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 번 부품은 고정이 되어 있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여기 보면 지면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야를 클릭해 주시면 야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근데 야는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해 주신 다음에 조립에 보면 여기에 어, 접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접합을 눌러서 요 부분을 이렇게 지금 이렇게 수직으로 되어 있게 작업을 클릭해 주시고, 여기 부분도 이렇게 수직에 되어 있게 하시면 야가 이렇게 조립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야를 이렇게 올려주세요. 천천히 잡아서. 자, 그러면 야가 움직이는 거리가 육 밀리미터인데 공차의 개념을 적용해야 되니까 여기가 육 밀리미터가 움직이면 안 되고 오 점 오 밀리미터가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러면 영 이렇게 영 점 오 밀리미터씩 간격이 되는 게 확인이 되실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home view를 또 눌러 볼게요. 자, 그럼 여기 이렇게 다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야는 이 정도만 가 있어도 아무런 상관이 없죠. 그죠? 닿지만 않으면 되니까. 그래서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 주시게 되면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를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어, 파일 저장 형식에 맞게 어, 형식을 만들어서 작업을 해주시면 모델링 부분은 끝이 나겠죠?